옛 당진군청사 인근 마을에 폐가 20여 곳이 10년 넘게 방치되고 있습니다. 쓰레기 무단 투기와 청소년들의 범죄 우려도 잇따르고 있어 관리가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논산에서 70대 여성이 추가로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여성은 논산의 한 방문 판매업체에서 다른 확진자와 접촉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코로나19로 사람들과의 접촉이 비교적 덜한 야외 캠핑이 뜨고 있습니다. 서산 해미읍성 인근에 캠핑장이 문을 열었는데 물놀이도 함께 즐길 수 있어 인기입니다. 기존 마늘보다 크기가 크고 재배가 쉬운 홍산 마늘이 새로운 품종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재배 면적이 가장 넓은 홍성군이 지역 대표 작물로 홍산 마늘 육성에 나섰습니다. 헬로TV뉴스 충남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충남입니다. 논산에서 70대 여성이 22일 추가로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여성은 지난 20일 논산 4번 확진자와 논산의 한 방문 판매업체에서 접촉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논산 4번 확진자는 지난 9일 대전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한 다단계 업체를 다녀온 뒤 검사한 결과 양성으로 나왔습니다. 방역당국은 지난 7일에서 20일 사이 논산 오거리 태양빌딩에 입주한 한국의료기연합 업체를 방문한 70명을 자가격리하고 검사를 진행 중입니다. 22일 오후 기준 충남도 내 코로나19 누적 확진자는 161명이며 이 가운데 144명이 완치돼 퇴원했습니다. 현대오일뱅크가 서산시 대산 첨단화학단지에 석유화학 공장을 조성합니다. 현대오일뱅크는 22일 충남도와 업무 협약을 맺고 2조 8,900억 원을 들여 연간 폴리에틸렌 75만 톤, 폴리프로필렌 40만 톤을 생산하는 석유화학 공장을 신설하기로 했습니다. 충남도는 이번 투자가 계획대로 진행되면 해마다 1조 5천억 원의 생산 효과와 일자리 1,000여 개가 생겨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 밖에 현대오일뱅크는 현대대죽 2산업단지 80만 제곱미터 부지에 1,900억 원을 들여 공유수면을 매립해 산업단지 부지를 새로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옛 당진군청사 인근 마을에 폐가가 방치되고 있습니다. 빈집 20여 곳이 10년이 넘게 버려져 있는데요. 쓰레기 무단 투기와 청소년들의 범죄 우려도 잇따르고 있어 관리가 시급해 보입니다. 취재 김단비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당진시 서문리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 일대에 폐가들이 10여 년이 넘게 방치되고 있다는 민원이 제기됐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민원 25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옛 군청사 인근의 한 주택가입니다. 비좁은 골목 양쪽으로 낡고 허름한 집들이 이어져 있습니다. 벽면에는 스프레이로 낙서해 놓은 흔적이 남아있고 주택 내부는 각종 쓰레기로 가득 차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습니다.
무섭고 여기 또 으슥하고 빨리 이걸 어떻게 개발을 해서 이렇게 어떻게 깨끗하게 해줘야지. 너무 이거 진짜 방치가 오래돼서.
10여 년 전 민간개발 사업자가 아파트 사업을 추진하다 부도가 나는 등 여러 차례 무산되면서 도심 속 폐가로 남은 겁니다. 이렇게 방치되고 있는 폐가만 20여 곳. 출입에 제한이 없다 보니 안전에 취약한 것은 물론 흡연 등 청소년들이 범죄에 노출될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올 장소를 우리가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따지고 보면 노숙자들도 와갖고 여기서 생활을 하고, 그리고 이제 학생들이 와서 말 그대로 자기네들끼리 말마따나 아지트 형태가 돼가면서 체험을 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을 우리가 만들어.
주민들은 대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최소한의 안전장치라도 마련돼야 한다는 겁니다.
담배도 피고 사고도 치고 불도 내고 그러는데 안타깝게도 시에서 이런 거를 저거를 해주지 않고 와서 CC 카메라하고 지금 하나 있는데 요거 갖고는 방치가 안 되고 여기에.
민원 25 취재진이 당진시의 대책을 물었습니다. 시 관계자는 아파트 건설 사업이 지지부진한 상황이기 때문에 시에서 빈집을 철거하는 방법을 검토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대신 해당 부지가 사유지인데다 수억 원의 비용이 투입되기 때문에 사업 추진 여부는 신중히 판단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당진 서문리 폐가촌이 10년이 넘게 방치되면서 마을의 애물단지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민원 25 김담희입니다.
기존 마늘보다 크기가 크고 재배가 쉬운 홍산 마늘이 인기입니다. 국내에서 개발한 신품종인데 홍성군이 지역 대표 작물로 홍산 마늘 육성에 나섰습니다. 한범호 기자입니다.
홍성에서 마늘 농사를 짓고 있는 이다령 씨. 4년 동안 키워온 스페인산 마늘 대신 지난해부터 홍산 마늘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기존 마늘보다 장점이 많다는 소식을 접한 건데 실제로 재배가 쉽고 매출도 1.5배 이상 올라 만족도가 높습니다.
스페인산이 무름병이 심하고 병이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까 하던 그런 도중에 이 홍산마늘이라는 말이 나왔더라고요. 이 홍산마늘을 내 교육을 받아보니까 아, 이 마늘이야말로 내가 기다렸던 마늘이다, 그런 생각이 들어가더라고요.
홍산 마늘은 지난 2015년 농촌진흥청에서 개발한 토종 마늘입니다. 기존 마늘보다 병충해에 강하고 굵어 수확량이 30% 정도 많습니다. 스페인산과 비교해보면 한눈에 크기 차이를 알 수 있습니다. 또 기구나 기계를 이용하지 않고 맨손만으로도 잘 뽑혀 수확이 쉽습니다.
다른 마늘은 뿌리에서 흙이 많이 붙고 붙어 올라오고 그러는데 이건 뽑으면 그냥 뽑혀요. 그냥 뽑혀서 작업이 3분의 1로 줄어들어요. 10명이 작업했던 거 한 3명 내지 4명이면 충분해요.
이런 장점이 알려지면서 참여 농가는 해마다 급증하고 있습니다. 홍성에선 3년 전 시범사업으로 시작해 현재 200여 농가가 47헥타르 면적에서 재배하고 있습니다. 전체의 10%로 전국 최대 규모입니다. 주변에 대규모 축산단지가 있어 퇴비 확보가 쉽고 지리적 환경도 마늘 재배에 적합하기 때문입니다. 홍성군은 다음 달부터 수도권 대형마트를 중심으로 소비자 입맛 공략에 나설 계획입니다. 당도가 높고 식감이 아삭할 뿐만 아니라 녹색을 띤 끝부분에 영양소와 기능성 성분이 몰려있다는 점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 클로로필 기능성 성분인 그 부분이 이제 그 유전적으로 이제 그 인평 끝에, 마늘 끝에 요게 발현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다른 마늘이랑 틀리게 끝에 연한 그 초록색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얘를 딱 보시면 얘는 국내 신품종 홍산 마늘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외국 품종이 80%를 차지하고 있는 국내 마늘 시장의 변화를 예고하고 나선 홍산마늘. 홍성 지역 대표 농산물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헬로TV뉴스 한보호입니다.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사람들과의 접촉이 비교적 덜한 야외 캠핑이 인기인데요. 서산에선 해미읍성 인근의 캠핑장이 문을 열었는데 시민들의 반응도 좋습니다. 정선영 기자가 소개합니다.
커다란 바구니가 뒤집히자 물이 폭포처럼 쏟아집니다. 신난 아이들은 미끄럼틀을 타고 물속으로 풍덩 빠져듭니다. 한바탕 물놀이를 하다 보면 무더위도 금세 잊습니다.
이모랑 친구들이랑 왔는데 저 너무 재밌고 물놀이하기 좋아요.
어른들은 물놀이장 옆에 자리를 잡고 텐트를 설치합니다. 코로나19 걱정에 사람 많은 곳은 꺼려지는 요즘 야외에서 한적하게 캠핑을 즐길 수 있어 부담이 덜하다는 반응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애들과 다니질 못했는데 오래간만에 캠핑을 오니까 물놀이 시설도 있고 아들이 가장 좋아해가지고 저도 즐겁습니다.
지난 11일 처음 문을 연 서산 해미읍성 역사 캠핑장은 옛 해미초등학교 부지에 15개의 오토캠핑 구역으로 조성됐습니다. 각 구역마다 개별 주차 공간과 테이블, 전기 콘센트는 물론 공용 샤워장과 화장실, 개수대도 갖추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예방을 위해 입장 시 발열 확인과 정기적인 시설 소독 등이 이뤄집니다. 주변엔 해미읍성 등 지역을 대표하는 역사문화 명소들이 있어 캠핑장에서 하룻밤 머물며 둘러보는 것도 좋습니다.
주변에 해미읍성을 비롯해서 해미 순교성지도 있고요. 그다음에 개심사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가다 보면은 용연계곡이 있고요. 그다음에 가다 보면 또 한우목장이 있어요. 그래서 두루 즐기시다가 많은 추억을 만들고 그다음에 코로나19로 좀 많이 지친 몸과 마음을 깨끗이 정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캠핑과 물놀이, 관광까지 즐길 수 있는 해미읍성 역사 캠핑장. 서산의 색다른 휴식 공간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정선영입니다. 신문브리핑 충청투데이 기사입니다. 충청권에서 코로나19 확산세가 지속되고 있지만 충남 해변에선 전 국민적인 우려가 무색할 만큼 예년과 다름없는 모습이 연출되고 있었습니다. 지난 20일 태안 만리포 해수욕장은 27도를 웃도는 더위에 인파가 대거 몰렸는데요. 방문객이 해변에 집중되면서 정부가 내놓은 파라솔 텐트 등 2m 거리두기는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고 해변 내 마스크 착용 인원도 10여 명 안팎으로 극소수에 불과했습니다. 특히 인근 거리 상황은 더욱 우려되는 모습이었는데요. 상가 내외부에서 마스크를 착용한 방문객을 마주치는 경우가 오히려 드물었고 노점과 매장 종업원 등 상당수도 마스크를 턱에 걸치거나 쓰지 않았습니다. 인근 세면장에선 줄이 길게 이어졌지만 마찬가지로 마스크나 거리두기는 없었고 마스크 착용 등 안내 방송도 무용지물로 전락했습니다. 태안군 코로나19 현장 방역 지원 안내소 관계자는 상가 번영회 등에도 지침을 안내했지만 권고 수준에 그쳐 어려움이 있었다며 개인 방역에 의존할 수밖에 없다고 토로했습니다. 같은 날 보령 대천해수욕장도 상황은 크게 다르지 않았는데요. 보다 더 많은 인파가 몰렸지만 비교적 넓은 해변을 갖춰 파라솔 간 거리두기는 대체로 지킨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인근 거리 상황은 동일했고 해변을 따라 형성된 매장, 노점 등 90여 개소를 살핀 결과 10여 개소를 제외한 매장 내 종업원들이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수만 명이 몰린 대천은 개장 전이란 이유로 만리포처럼 별도 관리 활동이 이뤄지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충남도 관계자는 개장 시기에 맞춰 인력 투입 등 예산이 마련됐다며 계도나 공공시설 소독은 진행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브리핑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민 여러분의 교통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태안경찰서 장은효 순경입니다. 이 시간에는 사고 현장에 담긴 블랙박스 영상을 통해 교통안전 수칙을 점검해보고 있는데요. 오늘의 첫 번째 영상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지난 4월 예산의 한 도로에서 일어난 사고입니다. 블랙박스 차량이 앞 차량을 추월하기 위해 중앙선을 넘어 달리는데요. 잠시 뒤 마주오던 오토바이와 정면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합니다. 중앙선을 통한 추월은 왕복 2차선 도로에서 종종 일어나는 법규 위반인데요. 영상에서처럼 곡선 도로에서는 마주오는 차량 발견이 늦어 특히 더 위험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중앙선을 넘어 추월하다 사고가 발생할 경우 100% 과실로 처리된다는 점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다음 영상 보시죠. 지난 4월 밤 시간대 공주의 한 도로에서 일어난 사고입니다. 화면 우측에서 전동 킥보드가 나타나는데요. 차선을 넘나들며 도로를 횡단하다 결국 1차로를 달리던 오토바이와 충돌하고 맙니다. 오토바이 운전자도 전동 킥보드 운전자도 다행히 크게 다치지는 않았다고 하는데요. 최근 전동 킥보드 이용자가 급격히 늘면서 그에 따른 사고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현행법상 전동 킥보드는 원동기 장치 자전거로 분류돼 인도와 자전거 도로에서는 다닐 수 없고 도로로만 달려야 하는데요. 때문에 면허는 물론 교통법규 준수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꼭 지켜주세요. 다음 영상 이어서 보겠습니다. 지난 4월 태안의 한 도로에서 일어난 사고입니다. 주행 중인 블랙박스 차량 앞으로 갑자기 보행자가 나타나는데요. 운전자가 미처 멈출 새도 없이 그대로 부딪히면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무단횡단으로 인한 사고가 계속되는 가운데 운전자의 책임을 묻던 과거와 달리 최근에는 운전자에게 무죄를 선고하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는데요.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이나 예상하지 못한 돌발 상황까지 운전자들에게 책임을 물을 수 없다는 이유에서입니다. 무엇보다 무단횡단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위험한 행동임을 명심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블랙박스로 본 교통안전 장은효 순경이었습니다.
충남도의 내년 정부 예산 반영액이 역대 최다 규모로 나타났습니다. 내년 정부 예산 반영액은 7조 4천억여 원으로 올해 6조 4천억여 원보다 1조 원가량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주요 예산을 살펴보면 홍성과 송산을 연결하는 서해선 복선 전철화에 5천여 원, 세종 안성고속도로 3천여 원, 아산 천안 고속도로 건설 600억 원 등이 포함됐습니다. 해양 분야에는 대산항 관리부두 조성에 160억 원, 태안 해양치유시범센터 25억 원 등이 반영됐습니다. 이 밖에 디스플레이 혁신공정 플랫폼 구축에 600억여 원, 자동차 대체부품 인증센터 200억여 원들이 선정됐습니다. 충청권 시도의회 의장들이 국립국악원 분원 설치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유병국 충남도의회 의장을 비롯한 대전시, 세종시, 충북도의회 의장은 가칭 국립충청국악원 설립을 위한 공동 건의문을 채택했습니다. 이들은 건의문에서 충청권은 백제의 춤과 음악은 물론 판소리의 원류인 중고제가 뿌리내린 곳으로 국가 차원의 복원과 연구, 전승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서산시와 충남 서부보훈지청이 6월 호국보훈의 달을 맞아 국가유공자 명패 달아드리기 행사를 열었습니다. 맹정호 시장과 이동희 지청장은 염종길 고엽제 전우회 서산시 지회장의 자택을 찾아 명패를 달고 감사와 존경의 뜻을 전했습니다. 서산시는 올해 국가유공자 560여 가구에 명패를 전달할 계획입니다. 충남도 교육청이 저소득 가정 학생 돕기 성금 6억 6천여만 원을 충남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 기탁했습니다. 해당 성금은 초등학생, 중학생들이 자발적으로 모금한 동전과 교직원들이 일정 금액을 급여에서 공제해 모은 성금으로 마련됐습니다. 도교육청은 매년 8억 원 정도의 성금을 학생들의 생계비와 의료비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당진시와 당진시 복지재단, 노인요양시설협회 등이 22일 처음 돌봄 시범사업에 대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본격적인 사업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장기 요양등급 판정을 신청한 대상자가 긴급하게 돌봄이 필요한 경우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지원할 방침입니다. 꽃향기 그윽한 마을 만들기 행사가 지난 20일 예산 덕산면에서 열렸습니다. 예산군 농업기술센터가 주최한 이번 행사는 귀농인과 원주민의 화합과 소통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주민들은 마을회관과 쓰레기 무단투기 지역에 꽃밭을 조성하는 등 환경 정화 활동에 나섰습니다. 지금까지 25초 뉴스였습니다.
날씨와 생활입니다. 화요일 충남 지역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는 구름이 많겠는데요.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는 종일 보통 수준을 보이겠지만 자외선과 오존 지수가 매우 나쁨, 나쁨 단계를 나타내겠습니다. 화요일 아침 최저기온은 18도, 낮 최고기온은 30도를 보이겠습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청양 18도, 당진 19도, 서산, 태안, 홍성과 예산은 20도로 예보됐습니다. 한낮 기온은 태안 28도, 당진, 서산이 29도, 홍성과 예산, 청양은 30도까지 오르며 덥겠습니다. 다음으로 생활지수입니다. 화요일 충남 지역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빨래는 자연 건조하셔도 괜찮겠는데요. 세차 효과는 짧으니까요. 다음으로 미루시는 게 낫겠습니다. 더운 날씨에 불쾌지수가 높습니다. 지치기 쉬운 만큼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주간 날씨 살펴봅니다. 이번 주간에는 화창한 여름 날씨를 느끼기는 어렵겠습니다. 수요일부터 비가 시작돼 금요일까지 이어지겠고 이후에도 구름 많거나 흐리겠는데요. 다만 정체전선 위치에 따라 비가 오는 지역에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기상정보 계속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우리 지역 바다 날씨 살펴봅니다. 화요일 서해 중부 해상은 종일 구름 많겠고 서해 남부 해상은 오전에 맑다가 오후에는 구름이 많겠는데요. 바다의 물결은 서해 중부 0.5m, 서해 남부는 0.5m에서 1m까지 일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 헬로TV뉴스 충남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